온천인가 봐 여기가. 아침이 밝았습니다. 세 시 삼십오 분 이 기차를 타러 이동하는 중입니다. 현재 온도는 십육 도, 십칠 도 왔다 갔다 하고요. 일단은 비가 오는데 기차를 잘 타고 갈 수 있을지 잘 모르겠지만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도착했다. 와, 이게 산이라서 그런지 조금만 올라와도 숨이 안 쉬십니다. 숨이. 표를 구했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저도. 你好,早上好. 와, 앉아서 갈 수 있다, 앉아서. 야, 저 이제 호그와트 가는 거예요? 야, 진짜 느낌 너무 좋아요. 와, 이걸 타고 지금 산 정상까지 갑니다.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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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도착했습니다. 이제 일출을 보러 가는 길입니다. 야, 예쁘겠지? 제발 일출 좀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일출을. 여기 올라오니까 뭔가 노점상들도 엄청 많네요. 이렇게 앞에서 일출을 보는 것 같은데 오늘 제가 봤을 때 일출은 못 볼 것 같습니다. 못 볼 것 같아. 야, 이거 아리산에서 나오는 원두커피. 비가 오더라도 이 커피만 맛있을 것 같습니다. 적당히 씁쓸하고도 맛있습니다. 일출 사 분 전. 정확하게 다섯 시 구 분입니다. 일출은 안 될 것 같고요. 이미 해는 다 뜬 것 같고, 예, 날씨가 이래가지고 못 볼 것 같아요. 어, 이제 나왔고 일단은 버스를 타러 가야 하는데 버스가 있을지 모르겠네. 야, 역시 언제든지 비 올 때는 어디 여행 가면 안 돼. 야, 너무 빡셉니다. 바이바이 짜이. 삼백 위안을 내는데 이게 이백칠십팔 위안이거든요. 잔돈이 없다고 해가지고 못 받았어요. 교통카드를 꼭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그래 또 내려오니까 날은 더운데 또 비는 안 오네요, 다행히. 야, 그래도 둘 중에 하나는 안 해야지. 어, 잘 도착했고 여기서 또 타이페이 가는 기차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一点三二的台北上楼一号月台哦，谢谢。
한 시 삼십이 분 짜이를 떠납니다. 일단 뭔가 고된 여행이었다. 음, 대만의 밀크티 배신을 하지 않지.
랑 간격이 진짜 넓다. 이제 마지막으로 저기서 인사드렸고요. 저는 이제 혼자 여행을 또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걸어가지고 십일 분 정도 걸어가야지 숙소가 나오거든요. 아, 이게 지금 시간이 세 시 이십 분이에요. 근데 우라이 폭포까지 버스를 타거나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가면 한 한 시간 오십 분 걸린단 말이에요. 근데 한 시간 오십 분 걸려서 가면 거의 한 대여섯, 대여섯 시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온천을 즐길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래가지고 택시가 만약에 간다고 하면 우라이 폭포까지 한 오십 분 걸리더라고요, 차로 가는 게. 그래서 간다고 하면 택시를 타고, 아니면 내일 가던가. 아, 지금 고민 중입니다. 확실히 타이페이는 크긴 크다. 대도시의 느낌이 납니다. 여기는 호스텔 느낌인데 혼자 싱글방이 있더라고. 싱글방. 싱글방인데 하루에 한 사만 원 평일 기준으로. 그래가지고 잡았고요. 너무 비싸게 또 잡으면 좀 그러니까. 상당히 <laughs> 컴팩트하고, 와, 혼자 자기에는 아주 만족스럽다. 오늘은 뭔가 막날이니까 좀 편하게 자고 싶어가지고 그나마 이렇게 좀 작은 방을 했거든요. 지금 시간이 많이 없어가지고 빠르게 환복하고 신발 갈아 신고 이동하겠습니다. 빨리 온천 갔다가 나의 계획은 바로 마사지 받는 거예요. 그러면 빨리 환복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옷을 빨리 갈아입었습니다. 안에 수영복 다 갈아입었거든요. 바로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성격이 급해가지고 이 모자도 안 쓰고 왔다. 모자, 모자 써야 하는데. 지금 현재 시간 세 시 사십구 분, 한 네 시 오십 분 전까지 도착해가지고 온천 즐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일 가려고 하니까 도저히 못 가겠더라고요. 그래서 택시를 타고 가서라도 빨리 가가지고 온천 즐겨야겠다. 어쩔 수 없다. 你好，我问你一下吧，你去那个乌来吗？乌来，乌来，哦，那个温泉的地方，那多少钱啊？
啊，乌来，哦，可以啊。
大表，大表大概多少钱？
我我不太，
现在完全可以的，对吗？
我不晓得哎、欸，<laughs> 你把我为难住了，你知道吗？
啊啊
到乌来里面去嘛，哦，
啊！里面，然后我们看一下的吧。
就一个人哦。
一个人，就一个人，一一个人过来那个旅行啊。구글에는 다섯 시에 마감이라고 돼 있나? 아닐 거야. 점점 내과 같은 게 보이거든요. 你的意思就是那个回来的时候，最后的那个公交车的时间很重要的，对不对啊？
对对，哎，对对对对对对对对对对，
对吗？啊，明白明白，因因因为里面没有那个打的这样的嘛。我知道，那大概那个八点，晚上八点，哦，记得哦。
哦哦，好好好，你知道就好了。
呀，天气这么好啊，今天。
哦，太热了啦。
对啊，太热了，不是好的算。 <laughs> 근데 어쨌거나 벌써 택시비로 지금 한 칠백에서 팔백 날릴 것 같습니다. 칠백에서 팔백이면 한국 돈으로 한 사만 원 가까이 됩니다. 사만 원. 저한테는 시간이 금이거든요. 어쨌거나 지금 빨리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온천도 즐겨보겠습니다. 해가 지기 전에. 여기는 온천이 그냥 따뜻한 온천만 있는 게 아니라 계곡이랑 같이 겹쳐져 있어서 차가운 데 들어갔다가 따뜻한 데 들어갔다가 차가운 데 들어갔다가 따뜻한 데 들어갔다가 막 이런 식일 거거든요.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제 거의 초입부에 도착을 한 것 같습니다. 우라이. 우라이 옛길 주변으로 가는데 我问一下的吧，露天温泉在哪里啊？
现在有那个人那边下去，楼梯下去，哦，走上去，哈。
那个人啊啊，谢谢谢谢谢谢。 여기 주변에 주소지를 찍고 왔는데 바로 걸렸어. 야, 일단 시간이 많이 없으니까 빨리 가야겠다. 야, 여기 미쳤다. 어, 저기 수영하고 계시는 거 봐, 수영. 와, 이거지 이거. 돈 주고 온 보람이 있구만. 빨리 가야겠다. 빨리 내려가겠어. 길은 이쪽으로 내려갑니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내려가서 저 위로 올라가면 된다고 합니다. 길을 꼭 따라오세요. 약간 좀 조심해야겠다. 아, 근데 오늘 비가 왔으면 못했을 수도 있는데 비가 안 오기 때문에 딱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았다. 물이 좀 불었나? 어제 비가 와가지고. 와, 좀 더 어두워지기 전에 빨리 가야겠다. 좀 위험한데? 비가 오면 더 위험할 수도 있겠다. 야, 좋다 좋다. 그러니까 여기 오실 때 미엔베이 온천이라고 하지 말고 루티엔 온천이라고 하면 돼요. 루티엔 온천. 아까 루티엔 온천이라고 말씀드리니까 바로 알아들으시던데. 어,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야, 좋다 좋다. 야하. 사람들 많네 안에. 여기 사람들 진짜 많다. 어, 你好，你好，这里可以用的吗？啊，可以吗？韩国，韩国，你好，哦，放在这，可以的吗？你好，我可以放在我的那个这包吗？可以。 야, 완전 여기 자연, 자연이다, 자연. 옷은 여기다가 잠깐 놔두고. 다들 위에 벗으셨는데 난 좀 벗기가 좀 민망하네. 온천인가 봐, 여기가. 오, 야. 这边也是那个温泉的吗？
哎，对，温泉，哎，温泉头，下面就是温泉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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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와, 뜨겁다. 냄새가 좀 나요. 근데 냄새가 나는데, 와, 여기 진짜 뜨겁다. 와.
어. 대박인 게 여기랑 밑에랑 이어져 있어. 이어져 있어. 这边可以进去吗？可以吗？ 와, 와, 씨. 뭐야 이거? 아, 여기 다 이어져 있어요. 야, 진짜 따뜻하다. 깊나? 어, 오랜만에 한 수영 한번 해볼게요. 바닥이 미끄러워, 바, 바닥이. 아, 지긴다, 지긴다. 여기 다이빙대가 따로 있네. 그냥 한번 세워두고 갈게요. 아, 아, 못 올라가겠다. 와, 꿀잼이다, 개꿀잼. 와, 근데 좀 미끌리니까 막 돌에 부딪히고 난리 났어요. 와, 여기 근데 진짜 너무 좋다. 여기 보세요. 아, 야, 멋있다. 저도 저런 다이빙 하고 싶다. 어, 여기 보세요. 물고기들. 와, 그것도 커. 와, 이제 곧 있으면 해가 질 것 같은데 해지기 전에 온천 좀 더 즐기다가 씻고 가야겠다. 아, 뜨거워라. 오!
Here is thirty-six.
어.
Here is much better. Yeah, you come down here. Here is much better.
어. 아, 뜨거워라. 여기.
这边也很深啊。
뜨거. 아, 네네. 아, 어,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정말 예쁘죠?
아, <laughs> thank you.
<laughs>
Thumbnail. YouTube thumbnail.
Some ah YouTube.
<laughs> Yeah.
Ah, okay. So <laugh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t's enough. Thank you.
ah,
Oh, so hot.
哦，阳明山我说我没有去阳明山，我讲台北市啊。
Uh, yeah, how many time?
uh, six days.
Ah, six day. Six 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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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where you come from?
어.
Huh?
Where you come from?
I'm from Isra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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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lly?
Yeah.
Oh, last year I met a rabbi.
Oh, really? No, me no no religion.
Yeah. Uh, no religion.
<laughs>
You keep this one. You keep this one.
Yeah?
Okay. Okay, give me your right hand. Go down, go down, go down, go down, go down, go down.
Oh, okay. <laughs> I felt it.
Can you touch it?
Yeah, yeah, yeah.
Yeah.
아, 이제 오늘 즐겼으니까 이제 슬슬 나가봐야겠다. 여기 사람도 진짜 많아.
이런 자연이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감사하네. 애들이 담, 담배를 피고 있어. 어, 어, 어. 你们是台湾了吗？哦，你们几岁啊？几岁可以问你啊？你们几岁啊？
十五。
十五。哦，我三十三岁。
哪国的？
韩国的。对，你们经常来过这边啊？
对呀，对啊，对啊。
哦，你们中学的。哦。 와, 그래도 여기 이렇게 옷 갈아입는 데 있고 좋네. 우라이 폭포 여기, 여기 우라이 온천 올만합니다. 야, 재밌게 한다. 谢谢. 그래도 혼자 재밌게 왔다 갑니다. 와, 좀 찝찝하긴 한데 그냥 온천을 갈까 말까 했는데 온천이 뭐 다 똑같지 않겠습니까? 그냥 온천은 여기서 즐기고 그 다음에 여기 우라이 옛길이라고 있더라고요. 옛길. 그리고 우라이 옛길에 가서 그냥 간단한 간식 같은 거 먹고 타이페이로 넘어가겠습니다. 한국에 이런 계곡이 있었다? 그러면 진짜 거의 폭발이다, 폭발. 여름에. 여름 바로 휴가철 그냥 바로 그쪽으로 가는 거예요. 혼자 와도 재밌네. 주변에서 말 걸어주시고 뭐 그렇게 하니까 좋네. 아까 오면서 봤는데 여기에 숙소도 엄청 많아요. 숙소도 엄청 많은데 여기 숙소 가격도 막 그렇게 막 비싸지도 않은 것 같거든요. 그리고 숙소 안에 하나의 탕들이 다 들어가 있어. 탕이 개인탕이 다 있어. 개인탕이. 泡汤多少钱啊?
一个人四百块。
이거는 사백 위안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사백 달러, 홍콩 달러. 한 만 육천 원, 만 칠천 원 하네, 개인탕. 그래도 씻고 갈 만한 것 같습니다. 저기 아까 무료 온천 저기 들렸다가 여기 주변에 들려가지고 씻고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아. 아, 我是韩国人，台湾了吗？ 아, 厉害，拜拜. 애기들이 계속 쳐다보길래 한번 인사했습니다. 이거거든요. 멧돼지, 멧, 멧돼지, 멧돼지 양로촌. 그래서 저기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단 멧돼지 꼬치 한번 먹으러 가려고 하는데, 예, 건너오니까 라오지가 열려있구만. 아직 열려있어요. 일단 여기 입구에 있는 거 먹으면 안 돼. 입구에 있는 건 비싸거든요. 지금 다 닫고 있어가지고 그냥 입구에서 먹, 먹겠습니다. 이 멧돼지 양고기, 멧돼지 고기. 你好，这个一个一个吧。啊，一个。这个叫什么？啊啊。 와우. 약간 이런 길거리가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게 다섯 시까지는 대부분 다 열려 있으니까 그때까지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온천 소세지는 소스 바르지 마세요. 사십오 달러네. 사십오면 진짜 싸네. 네. 谢谢. 쇼? 아, 이 소스도 진짜 되게 맛있어 보이네. 谢谢, 바이바이. 와, 일반 돼지고기랑 달라요. 약간 좀 질기다 해야 하나? 음, 你好，哪个好喝吗? 눈알 같은 거 들어가 있어, 눈알 같은 거.
약간 설탕 맛인데 뭐가 씹혀. 차 맛이랑 그런 게 섞여 있는 것 같아요. 맛있어. 음. 야, 이거 멧돼지 고기 진짜 맛있네. 어, 좀 카이요. 아, 제가 맛있다고 하니까 바로 그냥 주문하자마자 바로 그냥 주문해 주셨네. 또 먹어, 또 먹어. 谢谢老板. 음. 멧돼지 소시지 무조건 주세요. 대만 오시면 타이페이 많이 오시잖아요. 그래서 타이페이만 가지 마시고 타이페이에 있는 주변에 있는 차로는 한 시간, 대중교통으로는 한 시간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우라이 오셔가지고 온천 즐기시고 여기 우라이 옛거리 그냥 여기만 살짝 돌아다니면서 먹을 거 맛있게 드시고 다시 타이페이 가서 마사지 받으시고 이렇게 하셔도 정말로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일 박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 박. 숙소에 온천이 다 있으니까 온천을 즐기시고 또 이렇게 돌아가셔도 정말 좋은 그런 여행이 되실 것 같습니다. 팔백사십구 번. 오오오오오. 谢谢。那去台北多少钱啊？
台北吗？
啊，
台北四十四十五。
四十五。哦，等等一下，我马上。지금 시간 일곱 시고 숙소 도착해가지고 정리하고 나오겠습니다. 저는 이제 나왔고요. 씻고 나왔고 이제 닝샤 야시장이라는 곳을 갈 겁니다. 닝샤 야시장을 가가지고 이제 야시장을 좀 구경하고 오늘 또 이 대만 여행의 마지막 밤 아니겠습니까? 이 대만 여행 마지막 밤을 저는 맥주, 맥주를 한잔 할까 합니다. 보송보송해진 것 같지 않아요? 타이중도 약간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어제 짜이 쪽에. 근데 여기는 좀 좁은 느낌? 보세요. 어제랑 좀 완전 다른 느낌이잖아요. 길이 엄청 좁아. 아, 저는 일단은 그냥 음식점 이런 데 들어가서 먹겠습니다. 음식점 이런 데 들어가가지고 먹어야지. 와, 지금은 더워가지고 안 되겠다. 와, 미치겠다. 야, 这个小份可以的吗？
可以啊，
那然后那个里面可以吃到啊。
可以啊，可以啊，可以啊。
然后你们有没有那啤酒嘛？
有。
啊，那제가 그때 대만 왔을 때 이걸 먹었었는데 이게 진짜 맛있더라고요. 맛이 없을 수가 없잖아. 와, 谢谢. 미쳤다. 와. 오늘은 마지막 날이니까 이렇게 또 먹겠습니다. 음, 음, 미쳤다. 맥주란에다가 해가지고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음, 음. 야, 맥주 개미쳤다. 그냥 일반 맥주가 아니라 좀 달달한 느낌도 있는데 이게 와, 맥주가 진짜 맛있다.
와, 그리고 진짜 시원합니다. 진짜 시원해요. 음, 이렇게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좋은 인연도 많이 만났고 좋은 풍경도 많이 보고 진짜 그거에 대해서 만족감이 너무합니다. 이번 여행은 진짜 제가 이때까지 여행했던 것 중에서 가장 알차게 보낸 것 같아요. 아, 真的好吃，谢谢，拜拜. 아, 맥주랑 딱 진짜 조화가 진짜 장난 아니었습니다. 가볍게 또 하나를 먹어볼까? 꼬치를 먹던지 뭔가 국물을 먹던지. 대만 오면 차오펀을 먹어야 하는데 차오펀이 없네. 한국 꼬치네, 한국 꼬치. 근데 이렇게 커. 손바닥이. 아, 보시고 在这里这里吃. 딱 봐도 맛있어 보이죠? 맛있을 것 같아요. 이게 볶음면 같은 경우에는 너무 밍밍하면 맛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게 맛이 없다라고 느껴진 때는 라짜오 이런 걸 좀 많이 넣으면 됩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음, 그냥 맛있다. 그냥 이 면이 그냥 어쩔 수 없이 맛있을 수밖에 없어요. 면이 맛있어. 음, 好吃。这个就是米粉，米粉，米粉，米粉。 대만 오시면 또 미훈 이런 것도 드시면 맛있습니다. 음, 여기에 콩나물도 주거든요. 콩나물. 그래서 식감이 더 좋아. 땀이 뚝뚝 떨어져가지고 안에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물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다 땀이에요는 아니고 땀같이 보이죠? 와, 땀이 근데 진짜 비 오듯이 온다. 비 오듯이 와. 와, 나이차를 먹고 숙소 근처로 가가지고 다리 마사지를 받던가 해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있어요.
싸요?
바로 종아리만 사십오 분左右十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계산 주세요.
자, 이제 마사지 좀 받고 가겠습니다. 아, 이렇게 하고 또 가서 쉬고 내일 아침에 밥 먹고 그렇게 하고 돌아가야겠다. 아, 근데 이게 진짜 장난이 아니라 진짜 시원합니다. 진짜 시원해. 와. 피로도가 좀 쌓여 있었는데 그 삼, 사 일 동안 그래도 이렇게 마지막 날에 마사지 받고 이 나이차 먹으면서 맛있는 거 먹고 그러다 보니까 좀 피로가 좀 많이 풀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상당히 좀 만족하는 그런 하루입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그 숙소로 들어가서 숙소에서 푹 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또 내일 뵙겠습니다.
아, 저는 이제 숙소를 나와가지고 이제 숙소 근처에 우육탕면이 참 맛있는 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육탕면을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어, 도착했습니다. 여기도 좀 맛있다고 해가지고 우육면이, 야, 지금 열한 시까지 기다리고 있는데 여기 사람들이 조금씩 조금씩 기다리고 있어요. 일단은 주문은 우육탕, 탕면이라고 해야 하나? 아까 우육탕면 시키면 고기가 안 나온다 해서 우육면 시켰고, 우육면에는 고기 나온다고 했고, 그 다음에 또 작은 반찬 시켜달라고 했거든요. 반찬은 추천받았는데 아마 잘 해주셨겠죠? 그래가지고 어쨌거나 이거 나오면 한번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대박. 이게 시합차인가 봐요. 야, 이거 다 다른 사람들 다 시키길래 저도 똑같이 시켜달라 했는데 잘 시킨 것 같네요. 어, 한번 먹어봐야겠다. 이거 예전에 중국에서 많이 먹었는데 이거. 음, 면인가? 음, 해산물 같은데? 뭔가 젤리, 젤리인데 젤리 비슷한 거 먹는 것 같아요. 계란. 양념도 잘 배어있어요. 음, 그냥 약간 대만의 밑반찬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대만의 밑반찬. 야, 이 면. 그래, 이게 면이 그냥 이 우육탕면은 이 면이 원래 이렇게 칼국수 면인 것 같아요. 칼국수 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냥 딱 수타, 수타. 그냥 그 말 그대로 수타. 그리고 고기 듬뿍. 색깔이 미쳤다. 일단은 뭐 없이 면이랑 고기랑 이 야채랑 싸서 한번 먹어볼게요. 야, 엄청 깔끔하다. 와, 그리고 이것만 먹기에는 좀 물릴 수도 있으니까 이런 반찬들도 같이 먹는 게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저는 또 매운 걸 좋아하니까 약간 지금 이 상태는 맵지도 않고 매운 걸 못 먹는 사람들 딱 먹기에 가장 좋은 그런 맵기? 근데 나는 매운 걸 좋아하니까 좀 넣겠습니다. 넣는 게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넣어서 먹겠어요. <coughs> 아, 맵기가 맵기가 바로 올라오네. <coughs> 아, 그래도 맛있다. 이 우육면이 진짜 아침에 먹기에 아주 적합한 그런 것 같아요. 진짜 해장각이다, 해장각. 어제 술을 마셨으니까. 아, 진짜 이건 맛있다. 대만 오면 꼭 드세요, 꼭. 음, 또 왔다. 비가 많이 오네요. 이번 여행 즐거웠습니다.